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예기초영문법 45번째 시간입니다. to부정사로는 세 번째, 형용사적용법으로는 두 번 공부한다고 할 때 이게 마지막 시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복습을 한번 해봅시다. 명사 뒤에 to가 나온다면은 세 가지 관계가 있다고 그랬죠. 나는 그 의자를 좋아하는데, 첫 번째는 의자가 직접 행하는 동작, 내 아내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의자, 아주 고급스러운 편안한 의자가 있는가 보죠. 내 아내를 의자가 행복하게 만들어줘요. 바로 이 의자가 행동을 할 겁니다. 그런데 to를 붙임으로써 아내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의자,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두 번째는 의자가 하는 행위가 아니라 의자를 사야 되죠. 그러니까 살 의자. 근데 만약에 안 붙으면 내가 살 의자가 되고, 다른 사람이라면 이렇게 붙어야 되겠죠. 그녀가 살 그 의자, 아, 마음에 든다. 아, 내가 사버리고 싶네. 뭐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의자가 앉는 것도 아니고 의자를 앉는 것도 아니고 그 위에 앉아야 할 의자. 우리말로 위에라는 말을 안 쓰죠. 앉을 의자 그래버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세 번째가 가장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의자가 앉나? 의자를 앉나? 그게 아니라 그 위에 앉아야 할 의자. 그래서 on까지 필요하고, 역시 안 붙으면은 내가 앉을 그 의자 마음에 든다. 그 다른 사람이라면 그녀가 앉을 그 의자 아주 마음에 든다. 이렇게 세 가지 관계. to부정사가 그 앞에 꾸밈받는 명사가 얘가 의미상의 주어일 때, 의미상의 목적어일 때, 의미상의 전치사 목적어일 때 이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오늘은 네 번째, 뭐뭐 하리라는 생각이라는 말을 만약에 영작한다면, 예를 들어서 나는 그녀를 만나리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I have 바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I have the thought. thought는 think의 과거도 되기도 하고 명사도 되죠. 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러면 뭐뭐 하리라는 할 때 이것은 생각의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그를 도우리라는 생각, 그럼 도우리라, 이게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가리켜서 뭐뭐 하리라와 생각은 같은 말이다. 그래서 이런 걸 동격을 나타내는 that과 동격을 나타내는 of라고 얘기합니다. 동격의 that, 동격의 of 이런 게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냥 간단하게 로마라는 도시, 그러면 도시가 로마죠. 로마가 도시, 같은 겁니다. 그럴 때는 도시는 도시인데 로마라는 도시, 이게 같은 표를 나타내는 동격의 of라는 게 있습니다. 로마라는 도시, 로마의 도시가 아니라 대개는 of로 의자로 제일 많이 쓰이죠. 그러나 로마라는 도시, 중국이라는 나라, the country of China 이런 식으로 동격을 말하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문장일 때 동격은 that, 문장이 아니면 동격의 that이 이제 동격의 of로 씁니다. 그래서 동격의 that, 동격의 of라는 것을 미리 4번을 공부하기엔 그 기본으로, 그런데 무지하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뭐뭐 하리라는 생각, 그러면 생각의 내용이 나오는데 문장이 나오면 앞으로 내가 그녀를 만나리라는 생각. 내가 만날 거다. 그게 지금 생각이거든요. 이것과 이것은 동격이기 때문에 해석은 뭐뭐 하리라는 이라고 번역이 되고 쓰기는 문장이면 that 아니면 of를 씁니다. 그녀를 만나리라는, 이건 전치사니까 같은 주어 쓸 필요 없고 바로 ing로 가서 그녀를 만나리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자, 이렇게 쓰는 것이 중학교에서는 이제 네 가지 정도가 대개 중심적으로 나옵니다. 그는 이번에는 과거로 썼습니다. 생각이라는 단어는 thought나 idea, 이건 같은 말입니다. 생각을 가지고 있다. 아니면 believe, 믿다의 명사 belief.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다. 확고한 믿음을. 이러한 희망을 가지고 있다. 그럴 때 자기는 그녀와 결혼하게 될 거라는 생각, 결혼할 거라는 믿음, 결혼할 거라는 희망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문장을 쓰면 that, 문장이 아니면 of, 동격의 that, 동격의 of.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동격의 that, 동격의 of. 동격의 that과 동격의 of를 쓰는 가장 대표적인 단어는 네 단어. 뭐뭐 하리라는 생각, the thought나 the idea, that과 of. 뭐뭐 하리라는 믿음, the belief, that과 of. 뭐뭐 하리라는 희망, the hope, that과 of. 자, 그러면 이제 그는 그녀와 결혼하리라. 여기가 has였다면 will을 써야 될 자리지만 과거면 따라서 바뀌는 거라고 그랬죠. would로 바뀐다고 그랬죠. 하지만 전치사 뒤에서는 같은 주어 필요 없고 바로 동사의 ing형, marrying 이러면 똑같은 말이 되겠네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동격의 that과 동격의 of를 쓰는 거 지나가는 것처럼 말했습니다만 오늘 공부보다도 더 중요한 겁니다. 뭐뭐 하리라는 생각, 뭐뭐 하리라는 믿음, 뭐뭐 하리라는 희망. The thought나 the idea, that 또는 of. The belief, that 또는 of. The hope, that 또는 of. 근데 오늘 공부하려면 약속입니다. 약속 하나. 왜 여기는 the를 쓰고 여기는 a를 쓰느냐. 여기도 the 써도 상관없습니다. 바로 그 약속했으면 the promise고 약속 하나 그러면 a를 쓰기도 하겠죠. 그는 약속 하나 했다를 꼭 made로 씁니다. 약속 하나 했다. 약속 하나 만들었다. He made a promise. 그는 약속 하나 했다. 뭐뭐 하겠다는 약속, 뭐뭐 하리라는 약속. 그래서 얘도 동격을 쓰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얘도 that과 of를 쓰는데 얘는 of보다는 문장은 that으로 잘 써요. 근데 of보다는 to를 더 즐겼습니다. 왜 우리가 뭐 her pp 뚝뚝 할 때 pp가 plan과 promise 동사들이죠. 그때는 promise가 동사입니다. 우리가 to를 취하죠. 그 성격이 남아가지고 to 쪽으로 즐겨 써서 얘는 세 가지를 다 즐겨 쓰는데 그 중에 that과 to를 특히 즐겼습니다. Of 얘들은 이제 that과 of를 주로 쓰고 to는 안 쓰는데 얘들은 that과 to를 즐겼습니다. Promise는. 그러니까 4번은 promise 하나만 기억해 주세요.
He made a promise. 그는 약속 하나를 했다. 뭐뭐 하리란 약속? He would study hard. 열심히 공부하겠다는 약속. 과거니까 would로 따라갔습니다. 그 다음에 of studying hard. 공부하겠다는 약속. 그 다음에는 열심히 공부할 약속 하고 할 해도 되죠. 그런데 1, 2, 3번에 해당되는 게 안 된답니다. 안 되는 겁니다. 약속이 공부하나요? 약속을 공부하나요? 그렇다고 전치사 필요도 없고 이건 약속과 같은 표입니다. 공부한다는 게 바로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네 번째는 그 동격, 그 약속의 내용이 나오는 네 번째 용법. 할자는 할자인데 그동안에 세 번 나왔던 것과는 조금 용법이 다르죠. 그러니까 약속은 약속인데 공부할 약속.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be to의 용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주어를 설명하는 말을 주격보어라고 그러는데 설명하는 말은 명사 하나에 니은자 세 가지라고 그랬죠. 보통 탐은 학생이다. 탐은 친절하다. 다 이거 탐 설명어죠. 탐은 학생이거나 탐 친절하거나. 그런데 이 비동사를 같은 표로 놓고 보면은 위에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탐 같은 표 학생. 근데 탐 같은 표 친절한. 요건 너무너무 자연스러운데 이건 설명을 하는 건 알겠지만 같은 표를 놓으니까 조금 찝찝하죠. 그래서 조금 찝찝한 건 니은자고 아주 자연스러운 건 명사입니다. 그게 뭐 우리가 명사인지 형용사인지 다 아니까 바로 이것을 적용해 봅시다. to가 붙었을 때 그 남자의 희망은 많은 돈 버는 것이다. 그럼 희망, 돈 버는 것, 돈 버는 것, 희망. 이건 같은 표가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이건 명사적 용법입니다. 우리 배웠죠? 명사적 용법에서는 to가 명사 자리에 나오는 것인데 것자로 해석이 돼가지고 주어 자리, 주어 설명 자리, 바로 주어 설명 자리잖아요. 그의 희망은 많은 돈 버는 것이다. 이런 건 be to라고 안 합니다. 그럼 be to는 뭐냐? 같은 표로 놓고 보니까 조금 찝찝해요. 그 남자는 많은 돈 벌어. 이게 같은 표가 됩니까? 그럴 때는 이게 좀 찝찝한 건 그건 니은자 바로 형용사적 용법으로 취급이 됩니다. 그래서 얘하고 비교해서 볼 때 아, 이건 분명히 명사다. 근데 얘는 명사라고 보기 같은 표를 쓰기에는 좀 그렇다. 이건 형용사라고 형용사적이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이 be to를 합해서 뜻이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뜻이 다섯 가지가 나옵니다. 여기서 같으면은 그는 많은 돈을 벌어야 한다. 앞에서 했죠. be to는 예정, will, must, 해야 한다, can 다 나온다고 그랬죠. 그는 많은 돈을 벌 예정이다. 많은 돈을 벌어야 된다. 많은 돈을 벌 수 있다. 뭐 다 됩니다. 그런 뜻이. 근데 총 다섯 가지 뜻이 뭐뭐냐?
점쟁이한테 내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하고 점을 쳐달라 했더니 뭐 쪼목쪼목 얘기해 주는데 나중에 보니까 하나도 안 맞고 다 틀려요. 삐뚤어. 운명 정의가 삐뚤어. 운명 정의가 삐뚤어. 운명을 정의해 주는데 하나도 안 맞고 다 틀려. 삐뚤어. be to의 용법이란 얘기입니다. be to. be to의 용법은 운명 정의가 다섯 가지 뜻입니다. 첫째는 be to가 뭔말 운명이다 라고 번역이 됩니다. 조금 더 길게 말하면 이러한 운명을 타고났다. 인간이란 죽을 운명을 타고났다. 인간은 죽어야만 할 운명이다. 영원히 못 산다. 인간은 죽어야만 할 운명이다. Man is to die. 그 남자는 젊어 죽을 운명이었다. 뭐 그런 말 하죠. 그 남자는 젊어 죽을 운명이었다. 그 작가는 젊어 죽을 운명이었다. Was to die. 아기는 왕 될 운명이었다. 뭐 알로 태어났는데 마구간에다 버려도 말이 이렇게 돌봐주고 새들이 막 안, 뭐 감싸 안아주고 결국은 the baby was to become king. 아기는 왕 될 운명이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뭐할 운명이었다라고 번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be to가. 두 번째는 운명, 명령, must, 해야 한다라고 번역이 되는 경우입니다. must로 고쳐도 좋고 have to로 고쳐도 좋은데 이게 be to로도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럴 때는 대개 명령이기 때문에 주어는 you이고 뒤에는 즉시가 잘 나옵니다. 다른 것과 구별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즉시가 나오고 너가 나오면 이건 뭐 100% 아, 이거 해야 하나구나. 너 즉시 그들을 도와줘야만 한다. You must help. You have to help. You are to help. be to에는 명령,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뜻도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제일 많은 게 be going to에서 온 예정입니다. be going to 하고 going을 더 붙여야 할 것을 줄여버리고 그냥 be to. 한 단어로는 will이 되겠죠. 우리는 내일 10시에 거기서 만날 예정이야. 뭐뭐 할 예정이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운명정 의도. 의도가 있다. 하고 싶어 한다는 얘기입니다. 의도가 있다. 이건 99% if에 주로 잘 나옵니다. if에. 만약 if에 be to가 없을 때와 있을 때를 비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없을 때는 너 그녀 만나게 되면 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지만 만나면 좀 집으로 오라고 말해줘. 그러니까 이 동작이 있고 난 후의 동작입니다. 이게 1번이고 이게 2번입니다. 만나면 오라고 말해줘. 근데 밑에는 그녀 만나고 싶은 의도가 있다면, 그녀 만나고 싶다면 내일 여기 와라. 이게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기 와야 그녀를 만나게 됩니다. 만나고 싶다면 이런 일을 해라. 내일 여기에 와라.
수동일 때가 참 어려워요. 너 그녀에게 사랑받게 되면 가족에게도 친절해라. 뭐 아내가 좀 말뚝 보고도 처갓집 말뚝 보고도 절한다. 그런 식이 되는 얘기죠. 사랑을 받게 되면, 받게 되면 가족에게도 잘해줘야 된다. 근데 여기는 be to가 끼어들었어요. 그러니까 be to 뒤에 이제 원형이 돼서 be to be loved, 참 복잡하게 생겼죠. 너 그녀한테 사랑받고 싶으면 먼저 가족에게부터 잘해라. 지원군부터 만들어내고 가족에게 친절해야. 똑같이 나왔지만 전혀 순서가 다른 거죠. 사랑받고 싶으면 이거부터 먼저 해라. 이게 먼저 해야 할 동작입니다. 가족에게 친절해라. 사랑받고 싶으면. 그렇다면은 이러한 경우에 하고 싶다면이니까 want to, wish to로 바꿔도 되느냐? 당연히 바꿔도 되죠. 똑같은 소리죠. If you want to, if you wish to. 그걸 그냥 if you are to 그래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be to의 끝번은 가능, 운명정의 가. 이게 제일 높습니다. 자, 봅시다. 우리는 밤이면 별을 볼 수 있다 는 우리가 be able to로 고칠 수 있다고 그러죠. 이렇게 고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we can을 we are able to see stars at night. 근데 별 입장에서 보면 수동이 됩니다. 우리가 별을 보면 별은 보이죠. 그게 조동사가 별은 밤에 우리 눈에 보이는 게 가능하죠. Stars can be seen at night. 뭐 누구에 의해서? 우리에 의해서 보이는 게 가능합니다. 이거 같은 문장이 됩니다. 그런데 이건 be able to로 못 고칩니다. 왜냐하면은 able이라는 말은 그 뜻이 능력 있는, 능력 있는, 할 수 있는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별을 볼 수 있지만 별이라는 놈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거든요. 지금 별이 능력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be able to를 사물에다가는 쓰기가 좀 곤란합니다. 그래서 able을 빼버리고 그냥 be to만 써버린 겁니다. 그래서 can은 주로 수동 앞에서 등장을 합니다. 거의 99% 수동 앞에서 등장을 합니다. Stars are to be seen at night. 그런데 이걸 안 배웠다고 하고 이걸 보면은 다 쉬운 단어인데 짜증나요, 문장이. are to be seen 도대체 어쩌란 말이야. 그러니까 정말 열심히 잘 기억해 주세요. 수동 앞에 나오는 be to는 can일 가능성 99%. 수동 앞에 나오는 be to는 can일 가능성 99%. 그러니까 밤에 별은 밤에 눈에 보이는 게 가능하다. 결국은 해석을 할 때는 be to 뒤에 수동이 나오면 can을 가지고 수동으로 억지로 해석하려면 좀 이상해요. 별은 밤에 보일 수 있다 그러는 게 자연스럽게 못하니까 우리말답게 얘가 목적어에 있었던 것처럼 해석을 해주세요. 밤이면 별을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습관적으로 자꾸만 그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Look for. 같이 공부하다가 그냥 집에 왔는가 봐요. 책을 놓고. 야, 미안하지만 네 방에서 내 책 좀 찾아줘. 한참 찾다 보니까 어? 네 책? 수동 앞에서 be to가 나왔어요. 부정으로. 네 책 내 방에서 찾아지는 게 불가능이다 라고 해도 되겠지만 마치 얘가 목적어처럼 네 목적어인 것처럼 야, 네 책을 내 방에서 도저히 찾을 수가 없다. 이제 부정이니까 can't가 되겠죠. Can't be found. 찾아지는 게 불가능. 근데 자연스럽게 해석은 주어를 를자로 하는 게 좋아요. 수동 앞에 나오는 be to. 수동 앞에 나오는 be to는 수동 앞에 나오는 be to는 can일 가능성이 높고 부정이면 can't고 해석을 할 때는 주어를 를자처럼 네 책을 내 방 안에서 아무리 해도 도저히 찾을 수가 없구나. 네, 아주 수준 높은 문장 하나만 더 하고 끝냅시다. Have라는 단어는 수동태를 안 씁니다. 우리는 집 한 채를 가지고 있다. 근데 집 한 채는 우리에 의해서 가져짐을 당하고 있다. 그래서 수동이 돼가지고 뭐 is had by us 이런 거 안 씁니다. Have는 수동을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can have는 수동을 쓸 수 있습니다. 아, 이 맛 참 좋다. 아주 희한한 맥주다. 그런 맥주, 너 그런 맥주 can have. Can이 붙는 have는 손에 넣는다는 뜻입니다. 너는 그런 맥주 손에 넣을 수 있다. 그러면 그런 맥주는 손에 넣어지는 게 가능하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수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such a beer 하고 물론 can을 써서 can be had. 이제 by 행위자는 이제 뒤에 쓸 수도 있고 뭐 안 쓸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렇게 이런 건 가능합니다. 근데 보통 문장에서 이렇게 안 쓰고 여기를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고등학교 3학년에서도 상위 수준이 되는 굉장히 높은 수준이 됩니다. 수동 앞에서 be to는 99% can이다. 그런 맥주는 가져지는 게 가능. 손에 넣을 수 있다. 그런 맥주를 우리는 손에 넣을 수 있다라고 번역이 돼야 되겠죠. 그런 맥주를 우리는 가질 수 있다. 손에 넣을 수 있다. 몇 번 자꾸 연습을 좀 해 보셔야만이 눈에 들어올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한 번 더 부탁드리면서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to부정사가 명사도 아니고 형용사도 아니고 두 가지 끝났으니까 나머지 이제 부사적 용법 쪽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